3명의 악마가 인간을 상대로 되기를 했습니다. 각자 인간을 선택한 후 자신들이 선택한 인간에게 한 가지 과제를 주어 인간을 이겨내는 내기입니다. 첫장 악마는 인간에게 실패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실패를 주면 줄수록 그것을 딛고 일어나 더큰 실패를 이겨낸 것이었습니다. 결국 첫번째 악마는 인간에게 소멸드었습니다 두번째 악마는 인간에게 실환을 주었습니다. 역시 인간이 실환을 주면 줄수록 그것을 극복하고 더큰실현도 이겨냈습니다. 두 번째 악마도 인간에게 손을 들었습니다. 세 번째 악마는 인간에게 미루는 것을 주었습니다. 인간이 무엇을 하려고 하면 양, 양만 만 인간에게 다가가 부드럽고 소근거렸습니다 아직 시간이 충분해. 잠시만 미뤘다 해도 아무런 지장 없을 거야. 내일도 시간이 있잖아. 지금 하지 않아도 너라 나중에라도 너는 충분히 할수 있어. 결국 세 번째 악마는 승리하였습니다. 친구를 얻고 싶거든. 당신이 먼저 친구가 되라. 우선 자기 자신과 친구가 되는 일부터 시작하라. 사람이 갖는 가장 큰 욕망은 다른 사람에게 잊히지 않는 긍정의 존재가 되고 싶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이 그러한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라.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덕은 친절이다. 적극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지만 소극적인 사람은 거부감을 준다. 남의 형을 보는 경우 그 대상이 되는 사람보다 형을 보는 사람의 가치가 더 떨어진다. 상대에게 쾌활함을 전달하라. 의견 차이는 반드시 있게 마른이다. 하지만 그런 의견 차이는 공손한 태도로 대하면 해결될 수 있다. 사람들을 상대할 때는 참다운 관심을 표시하라. 그리고 상대방이 자신에 관해 얘기할 기회를 주는 것이다.